구개음화란 끝소리가 디귿 또는 티읕으로 끝나는 실질 형태소 뒤에 모음 이 또는 반모음 이로 시작하는 형식 형태소가 올 때 구개음인 지읒, 치읒으로 바뀌어 발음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구개음화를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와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형태소란 일정한 의미를 지닌 가장 작은 말의 단위로 실질 형태소와 형식 형태소가 있습니다. 실질 형태소는 실질적인 의미를 가진 부분을 말하고 형식 형태소는 문법적인 역할만 하는 부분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먹었다 라는 단어는 먹, 었, 다 라는 세 개의 형태소로 이루어지는데 여기서 먹, 은 먹다라는 실질적인 의미를 나타내는 실질 형태소이고 었, 은 과거 시제를 나타내는 문법적인 의미만 갖는 형식 형태소입니다. 다 역시 문장을 종결하는 문법적인 의미를 나타내므로 형식 형태소입니다. 따라서 구개음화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실질 형태소의 끝소리가 디귿 또는 티읕 이어야 하고 바로 뒤에 모음 이 또는 반모음 이로 시작하는 형식 형태소가 와야 합니다.
굿, 이,
에서 디귿은 바로 뒤 모음 이와 만나 지읒으로 바뀝니다. 따라서
굿, 이,
가 아닌
굳이,
로 발음됩니다.
미, 닷, 이,
에서 디귿은 바로 뒤 모음 이와 만나 지읒으로 바뀝니다. 따라서
미, 닷, 이,
가 아닌
미다지,
로 발음됩니다.
곧, 이, 듣, 다,
에서 디귿은 바로 뒤 모음 이와 만나 지읒으로 바뀝니다. 따라서
곧, 이, 듣, 다,
가 아닌
고지듣다.
로 발음됩니다.
갓, 이,
에서 티읕은 바로 뒤 모음 이 와 만나 치읓으로 바뀝니다. 따라서
갓, 이,
가 아닌
같이,
로 발음됩니다.
밭, 이,
에서 티읕은 바로 뒤 모음 이 와 만나 치읓으로 바뀝니다. 따라서
밭, 이,
가 아닌
밭이,
로 발음됩니다.
붓, 여,
에서 티읕은 바로 뒤 반모음 이 와 만나 치읓으로 바뀝니다. 따라서
붓, 여,
가 아닌
붙여.
로 발음됩니다. 즉 구개음화는 실질 형태소의 끝에서 구개음이 아닌 디귿, 티읕이 모음 이 또는 반모음 이 로 시작하는 형식 형태소와 만났을 때 구개음, 지읒, 치읓 으로 바뀌는 현상을 말합니다. 구개음화에서 꼭 기억해야 할 특징으로는 첫째, 구개음화는 음운 변동의 유형 중 교체에 속합니다. 구개음화는 디귿 또는 지읒이 구개음, 지읒 또는 치읓으로 바뀌는 것이므로 음운 변동의 유형 중 교체에 속합니다. 둘째, 구개음화는 조음 위치와 조음 방법이 모두 달라지는 음운 변동입니다. 구개음화가 나타나는 자음을 자음 체계표에서 표시해보면 이것을 보면 구개음화는 조음 위치도 달라지고 조음 방법도 달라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셋째, 구개음화는 발음상의 변화일 뿐 표기에는 반영되지 않습니다. 굳이 라고 구개음화가 적용되는 경우에 발음은 굳이 라고 하지만 글자를 쓸 때는 굳이 라고 소리나는 대로 쓰지 않고 굿, 이 라고 씁니다. 즉 구개음화는 발음은 바뀌지만 표기에는 반영되지 않습니다. 넷째, 구개음화는 모음 이 이외의 모음에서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같이 의 경우 티읕 뒤에 모음 이 와 만나 같이 로 구개음화가 일어납니다. 그러나 같은 의 경우 티읕 뒤에 모음 으 와 만났기 때문에 같은 과 같이 구개음화가 일어나지 않고 같은 이라고 발음됩니다. 다섯째, 구개음화는 실질 형태소와 실질 형태소의 결합에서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끝이 의 경우 실질 형태소 끝과 형식 형태소 이 가 만나 끝이 로 구개음화가 일어납니다. 그러나 끝, 인사 의 경우 실질 형태소 끝과 실질 형태소 인사가 만나 구개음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끝인사 라고 발음하지 않고 끝인사 라고 발음합니다. 지금까지 구개음화를 공부해 보았습니다.